모발이식 후에 이제 그 이식한 모발들이 탈락되는 시기에 주변에 그 이식하지 않은 모발들도 어, 탈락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모든 모발이라고 하는 거는 자기 모발의 주기가 있기 때문에 그 순환 주기에 의해서 빠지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식을 하게 되면 어, 주변 모발 자체도 약간의 스트레스를 받죠. 왜냐면 어, 예를 들어서 거기에 마취도 해야 되고, 또 원래 평상시에 있지 않았던 마취약 성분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그 보통 한 이 주쯤 가까이 되면 이식한 모발과 함께 이식하지 않은 주변 모발들이 탈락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개념적으로 탈모라고 하는 거는 모발 자체가 빠져서 다시 올라오지 않는 그런 현상이 아니라 어, 수개월에서, 빠르면 수개월에서 수년에 걸쳐서 모발이 서서히 얇아지면서 어, 모발의 밀도 자체가 점차 어, 어, 약해지고 가늘어지면서 어, 그 탈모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만약에 동반 탈락 자체가 회복이 되지 않는 그런 생리적인 탈락이 아니라면 정말 뭐 모발이 이, 있는 기존에 있는 그 모발 사이사이는 이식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모발 이식의 거의 대부분이 M자를 교정하더라도 정말 M자를 교정할 때 M자만 이식하는 경우는 어, 제 경험으로는 한 열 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입니다. 대부분 이 중앙에 같이 그 이 M자뿐만 아니라 이 중앙 부위 헤어라인 어, 부위가 밀도가 약해, 약해져서 같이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따라서 이 M자만 이식을 하지 않고 이 중앙 헤어라인도 같이 보강을 꼭 해야지만 헤어라인 교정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그 M자 부위는 모발이 없는 부위니까 어, 동반 탈락이 만약에 없다고 만약에 가정을 한다 하더라도 이 중앙 센터 부위는 모발이 있는 부위의 밀도가 약한 부분을 우리가 보강을 해서 만약 동반 탈락에 의해서 주변 모발이 다시 올라오지 않는다면 모발 이식은 할 수가 없는 거죠. 따라서 어, 그 주변 모발 자체가 일시적으로 같이 예, 그 이식한 모발들이 빠지는 약 두 달 동안에 걸쳐서 같이 빠져나간다 하더라도 보통 수술 후 사 개월이 되면 그런 부분들이 이식한 모발뿐만 아니라 이식하지 않은 모발들도 양이 늘어나면서 원래 어, 밀도로 회복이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마시고요. 어, 만약에 뭐 그렇다면 정수리 같은 데는 이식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지만 어, 정수리 부의 이식, 어, 이식을 갖다가 수많은 분들이 어, 지금 받고 또 좋은 결과에 의해서 그 정수리 부위를 잘 덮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동반 탈락이라고 하는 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생리적인 탈락이다. 대표적으로 그런 탈락이 되는 경우가 어, 우리가 항암제를 썼을 때 에, 강한 독성의 그런 그, 그 암균을, 암을 갖다가, 어, 암세포를 갖다가 공격하기 위해서 어, 항암제를 사용했을 때 주변의 정상 어, 세포도 공격을 받는단 말이죠. 따라서 어, 두피 자체의 모낭도 공격을 받게 돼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항암제를 갖다가 투여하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십이 주, 십육 주 그런 기간 동안에는 어, 모발 자체가 굉장히 많이 빠지죠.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어, 어, 놀라기도 하고 또 그거에 대한 충격에 의해서 굉장히 마음을 상심을 받으시는데, 그래서 가발을 착용하시는 분도 있죠. 그렇지만 항암제를 끊고 나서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 지나면 원래 상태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임신 후에도 어, 어, 그 산욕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기를 출산할 때 그 엄마가 극심한 고통에 의해서 어, 출산을 갖다가 어, 이루어지는데, 그때 너무 힘들다 보니까 모발 자체도 일시적으로 출산 후에 탈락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출산 후에 대개 뭐 한 삼에서 육 개월 정도 되면 원래 거의 정상 밀도로 돌아오게 돼 있단 말이죠. 따라서 이런 동반 탈락이라고 하는 거는 병적인 탈락이 아니, 병적인, 어, 모발의 탈락이 아니라 생리적인 일시적인 탈락이고 또 복원이 되는 탈락이라서 걱정하지 마시고 수술을 갖다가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